안녕하세요. 최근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까요? 투자자들의 관심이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알아볼까 하는데요. 그 첫 번째 배경에는 GTX-B 노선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GTX-B 노선은 인천 송도부터 서울역을 거쳐서 남양주까지 이어지는 광역급행철도죠. GTX-B 노선이 개통되면 인천 송도에서 서울역까지 이동시간이 현재 82분에서 27분으로 약 1시간가량이나 단축되는 아주 핫한 라인입니다. 자, 드디어 수도권 광역철도인 GTX-B 노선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동시에 최대 수혜지로 꼽히는 곳이 등장을 하게 되죠. 바로 여기 미추홀구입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어서 뽑아봤는데요. 네, 첫 번째 사례자 질문 보겠습니다. 40대 중반의 직장인이시네요. 샐러리맨. 네, 슬슬 은퇴 이후의 삶이나 미래 소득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이 되실 나이군요. 인천 효성 해링턴 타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이렇게 질문해 오셨습니다. 제가 인하대역 부근에 사는데요. 이 지역을 잘 알아서 그나마 투자란 거를 할 마음을 굳혔는데 실제로 여기를 너무 잘 알다 보니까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어서요. 여기 정말 낙후 지역이거든요. 최근 10년간 변하는 꼴을 못 봤어요. 건물 하나 덩그러니 좋은 거 들어온다고 해서 월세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인천 원도심에 대한 발전 우려의 목소리네요. 네, 질문 주신 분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 이곳이 변하는 꼴을 드디어 보시겠네요. 네, 인천 효성 해링턴 타워 인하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 일원에 위치하죠. 지하 7층, 지상 32층, 오피스텔로는 상당히 높은 초고층에 해당이 되고요. 전용 면적은 25에서 84제곱미터, 총 628실의 중소형 위주로 구성이 되는데 건물 하나 덩그러니 들어오는 게 개발의 시작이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해야 믿음이 생기거든요. 부동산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 하나가 있는데요. 교통 좋아지는 곳에 부동산 값 오른다입니다. 인천 효성 해링턴 타워의 경우 대형 병원인 보훈병원과 직접 연결이 되거든요. 굉장히 흔치 않은 사례고요. 그래서 여기를 병세권이라고 부릅니다. 보훈병원은 2018년 8월에 1차 개원을 하고 지금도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고 추후 2차, 3차 개원을 앞두고 있어서 안정적인 인프라로 영향력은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전망입니다. 교통 여건 좋아지면 환우들 발길이 더 많아지는 건 당연한 이치 아닐까요?
네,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수요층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월세 수익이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 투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비견한 예로 역대 최저금리 시대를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급여 소득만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거든요. 고정소득이 발생하는 연령대인 경우에도 언제나 가계가 구멍이 나는 이유는 수입과 지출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날로 강해지고 있지만 그 규제 정책을 피해서 수익형 부동산은 오히려 날개를 활짝 펴고 있어서 바야흐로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전성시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외부 요인으로 한일 관계 악화와 미중 무역전쟁 등 세계적 정세 또한 국내 부동산에 끼치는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민감한 문제는 언제나 있어왔던 거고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면 개인이 자산 구축하는 거 이 생엔 못하거든요. 중요한 건요, 그 와중에도 안정성 있고 효자 노릇하는 곳은 반드시 있게 마련인데 어디를 선택해야 옳은가? 바로 이게 성공 포인트인 거죠. 보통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앞서서 지역에 국한하지 않고 여기저기 알아보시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구력이 붙게 되면 자신만의 법칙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이를테면 역세권 2호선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지도의 서쪽으로만 움직인다거나 혹은 대학을 중심으로 역세권만 찾아다닌다거나 최근 들어 가장 핫라인으로 대두되고 있는 GTX 노선을 따라다니면서 재미를 본 사람도 다수 있는데 그중 인천 효성해링턴 타워는 GTX-B 라인의 수혜지인 것입니다. 2021년 KTX 개통 예정인 송도역과는 딱 한 정거장밖에 안 되거든요. 네, 어떤 분이 질문 또 해오셨는데요. 모아놓은 종잣돈이 4천만 원 정도 있는데 오피스텔에 투자를 할 경우 어느 정도의 월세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네, 공식은 이렇죠. 오피스텔 임대수익 계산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임대수입 지출은 내가 현금으로 들어가야 할 실투자금이고요. 실투자금은 결국 나의 수익률과 연결이 되는 거죠. 나의 수익률이 얼마인지 체크해보는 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무조건 핫하고 유명한 곳에 집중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 여력과 환경을 먼저 고려한 후 그에 맞는 투자처를 물색하는 것이 투자에 있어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유망하고 이슈가 많은 곳은 널려 있지만 호재가 많을수록 가치가 높은 것이 당연한 거고요. 네, 그럼 어떻게 되나요? 비싸죠. 비싸면 돈 없어서 못 사죠. 돈 앞에 서면 벽에 대번에 부딪히게 되는데 오피스텔 투자자들이 1억 이상을 투자할 여력이 있는 사람들 그닥 흔치 않거든요. 궁금한 건 전화를 주시면 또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더 깊은 내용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내 돈 아무데나 턱턱 맡기면 안 되잖아요. 여기저기 뒤적여봐도 발품 팔아서 한번 방문하고 설명 듣고 하는 거 절대 못 쫓아갑니다.